여기 물은 진짜 차갑지?
응.
누구한테 문자 가는 거야? 아빠 얘? 아빠? 그 사람?
사람이라니.
이상한 사람? 여기 물
어? 진흙! 진흙이 없으면 우린 공사를 못한다고요. 진흙, 진흙, 진흙. 진흙, 진흙.
어, 여기 있는데 옷이 어디 갔지? 어, 여기
옆에 있는 거. 차, 차, 차.
누나 말고 제 남자애.
그래서 내려. 아, 맞다.
저 오빠, 저 언니가 그 땡땡
어, 이거 왜 이렇게 뜨거워?
캠코더. 넣어달라고?
뭐 해요?
아, 내 손에.
어?
응?
알겠어.
와, 잠시만, 잠시만. 내가 먼저. 이게 뒷발이야.
진흙!
어?
내가 비법 잘 알아.
걸면 안 돼. 그래?
우리 형아.
걸면 안 돼.
내가 비법 잘 알아.
이제 그만, 그만. 그만. 이제 유리 조각 나왔어.
에?
어, 유리 조각 나왔다. 버려야 해. 버려야 해. 위험해.
골고루 해줘. 골고루.
여기 물. 얘들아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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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, 하자, 하자. 내가 너
잠깐만, 비싼 옷 나온다. 야, 봐봐.
뭐? 오, 비싼 거!
아.
잠깐만, 이거 저기에서 가지고 비싼 비싼 거.
이따가 갈 거야.
왜 빨갛게 나오지?
언제 가?
아주 이따가.
왜 빨갛게 나와요?
지금 시간 몇 시예요?
왜 빨갛게 나와요?
아, 멈췄어요, 드디어.
음. 아, 멈추고 싶었던 거야?
저 일곱 시에 간다 했죠?
네.
그럼 한 두 시간 정도 남았네요.
가만히 앉아 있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 여기 부딪혀.
너무 적게 남았다.
돌리는 것도 재밌죠.
아니야, 마른 거야.
아니, 너무 적지, 야. 백 시간은 놀아야 돼.
운동하고 있습니다.
물구덩이는
팔 운동. 으짜.
네?
안 돼! 저기 있어! 저기 나무집에! 나무집에! 저기 네모난 거! 안 돼. 있는데 저기 우리 엄청 힘든 거야. 있거든? 그게 많아. 엄청
보여줄까? 여기 있는 거 하는 거야?
어, 아니 다른 것도 가져가도 되는데 그냥 여기서 파는 거야.
그냥 아무데나 파는 거야?
흙만 흙만 필요한데. 낸 진흙 될 때까지 이게 이게 진흙이 될 때까지.
흑인에서 백 퍼센트 됐어.
우리는 진흙이 많이 필요해.
흑인에서 백 퍼센트 됐어.
어, 진흙. 우리 진흙으로 우리 뭐 어, 방문 만들고.
이제 안 할 거야?
언니.
음.
너가
여기 조준 제가 해볼래요.
아니, 난 이거 할 안에는 됐고 이제 밖에. 밖에는
안에는 어떻게 해? 대나무로.
언니 뭐 하고 있었어? 아,
영아 이거 봐봐.
이거 아니, 아니 다 아직 나
다 하냐.
한 번만 해보면 돼?
숟가락을 이렇게 찔러야 된다고.
어, 이렇게 하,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젓가락을 눌러. 그냥 게다가 어차피 안에는 못 만지 못 만지니까 그냥 안 하, 그냥 아예 안 하는.
아, 그거는 해야 되지. 왜냐면 만지니까.
이거는 여기 엄지로 이렇게 눌러서 해.
난 이렇게 만져. 언니, 내 손이 너무 부드러워졌어.
만져볼래요?
우와.
사백으로 해서 그런가 봐요.
다른 거랑 틀린 거랑 무슨 차이야?
음, it's like opinion and fact.
아니, 영어로 말고 한국말로 해.
아, 생각하는 것과 진실. It's like a fact is that's real. Like rab rabbits have have tails.
암결.
Yeah.
여기에 있는 이 둥근 거 조금만 쓰면 안 돼요?
이거? 이걸로 지금 야구를 하겠다는 거야?
헐.
마이크야, 이건.
그래요? 그거 그 셋탑박스 아니에요?
너 진짜
막 음악 나오는 거 아니에요?
마이크야.
이걸로
기, 기자가 쓰는 거 아니에요? 그건 알지만. 기자가 쓰는 거죠.
아, 그거 칼로 하는 거야, 칼.
너무했다 진짜. 쇼, 쇼킹하다 쇼킹.
아, 이거 공이잖아. 이거 뜯어. 이거 야구공으로 쓰자.
다르다와 틀리다는 뭐가 달라?
그 달라야 돼요, 꼭? 그런 사람도.
이거 만져봐. 대박이야.
어디 어디? 나도.
어디? 어디 나도. 오!
야.
응?
어떻게 그렇게
이거 사백이야.
사백?
응.
사백으로 그렇게 그렇게 부드럽게 할 수 있어?
응. 너무
이름이 뭐야?
아,
훔치는 걸 사는 거.
이게 사는 방법을 터득하는 도, 도중에 네가 약해진 거야.
어, 명. 아주 이기적이네.
잘 놀았습니다.
잘 놀았습니다.
아, 잘 놀았습니다.
잘 보겠습니다.
세게 잘 놀았습니다. 근데, 음, 음.
진짜요? 이거 없어요? 그럼 어떡하지?